못된 계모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두 번 맞았다. 아버지 집에 돌아가셔서 못된 계모에 대한 사실을 말하려고 했지만 어떻게 설명해도 믿으시지 않고 18년 만에 처음에 아버지로부터 뺨 맞았어요. 올해 저는 21살이고 도시에서 대학교 미술과에 다니고 있어요. 16살이 되었을 때 불행이 우리 가족에게 찾아왔어요. 제 어머니께서 위암에 걸리고 거의 1년 후에 돌아가셨어요. 저랑 아버지는 서로 의지하고 그렇게 샀어요. 아버지께서는 어머니의 영정을 보시고 고통스럽게 우는 것을 볼 때마다 안쓰러웠어요. 시간 빨리 지나서 정신이 드시고 여전히 행복하게 사시기 바랄 뿐이에요. 그런데 어머니 돌아가신 지 1년 만에 후처를 얻으실 거라고 갑자기 하셨어요. 근데 아버지도 돌봐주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쾌히 승낙했어요. 새어머니는 제가 없는 동안 아버지 사랑하고 돌봐주기를 바랐어요. 아버지가 두 번째 아내를 집으로 맞이했을 때 어안이 막혔어요. 세련되게 입고 화려한 화장을 한 중년 여성이었어요. 아버지는 그 사람이 회사의 아버지의 부하이고 우리 가족과 같은 형편을 가진다고 소개하셨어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호감이 조금이라도 없는데 아버지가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 여성이 어머니 대신 아버지 곁에 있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새 아내 있을 때부터 자기의 행복에만 신경 쓰시고 이 유일한 딸을 잊으셨을 것 같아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성장해가지고 아버지께 화를 내지 않았어요. 다만 새어머니는 저를 좋아하지 않아요. 아버지 앞에서는 의부자식을 챙기는 모습을 보였지만 아버지 없을 때 저를 집에서 쫓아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았거든요. 계모는 요리하고 집 청소도 안 하더라고요. 온종일 차려입고 나가기만 했어요. 그래서 집안일은 다 저 혼자서 했거든요. 그런데 제 한 일을 한 번도 마음에 들지 않고 이것저것 흠잡았어요. 반면에 아버지 앞에서 자기의 공로라고 하고 그 여성 덕분에 저는 많이 개선했다고 했어요. 계모 그렇게 음흉할 줄 몰랐어요. 어느 날 학교 갔다 오자마자 제게 바닥을 닦게 했어요. 저는 받아들이지 않으면 제 방에까지 제 걸레 갖고 들어갔거든요. 그 여성의 불쾌한 태도 보여서 배고파도 억지로 닦았어요. 바닥 막 닦이고 아직 조금 축축하기 때문에 계모 가다가 미끄러졌어요. 계모의 모습 볼 때 웃기도 하고 화 풀렸어요. 그런데 아버지 집에 돌아가셨을 때 딸이 바닥 닦기는커녕 날 넘어뜨렸어 라고 거짓말을 했거든요. 계모의 거짓 고소 때문에 18년 동안 처음에 아버지로부터 뺨 맞았어요. 대학교 다닐 때 조용한 자취집에서 살고 싶었는데 계모는 저를 좁고 시끄러운 기숙사에 살게 하기 위해 아버지를 충고했거든요. 그 여성은 제가 거기에서 살면 집단성 가지고 많은 친구랑 사귈 수 있다고 아버지께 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학비 위해 전화드릴 때마다 야단 맞았어요. 계모는 돈 보냈는데 왜 계속 요구하냐고 하셨거든요. 하지만 그 여성 물어보면 그 정도까지만 보낼 수 있어, 더 이상 달라고 하면 안 돼, 라고 답했거든요. 돈 구하기 위해 학생 식당에서 일해야 했어요. 지난주에 집에 돌아갔는데 길이 너무 멀어가지고 집 도착하자마자 쉬기 위해 바로 방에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계모는 제 방에 올라가서 문을 계속 두드리고 음식 준비 도와준다고 했어요. 피곤하고 짜증나 가지고 대들었어요. 근데 그 여성은 저한테 막대다고 하고 병마에 걸리고 제 어머니처럼 고통스럽게 죽을 거라고 했거든요. 그 여성의 말이 저를 발끈하게 했어요. 자신을 능욕한 말을 참을 수 있지만 돌아가신 어머니 능욕하면 허락하지 않아요. 너무 괴로워서 방에 올라가서 문을 닫고 아이처럼 울었어요. 아버지 기다려 사악한 계모에 대한 진실을 알리려고 했는데 아버지께 먼저 전화해서 울면서 이야기를 꾸며냈어요. 아버지 집에 돌아가셨을 때 사정 알아보기도 않고 저는 버릇없다고 꾸짖으시고 뺨 때리셨어요. 계모의 고소한 얼굴을 볼 때 눈물 삼킬 수 없어요. 옛날에 절 가장 사랑했는데 왜 그 여성을 위해 딸을 입원 때리셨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 저는 정말 할아버지께 아빠 인생에서 제가 뭐였어요? 라고 묻고 싶어요. 다음날 짐 꾸리고 도시에 다시 올라갔어요. 착한 어머니와 사랑하는 아버지 보낸 예쁜 추억 담는 집에서 당한 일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거기서 살 수 없어요. 제 인생이 어떻게 하면 될지 모르겠어요. 제 아버지는 자기가 딸에게 상처를 준 일에 대해 생각하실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 아버지 문제를 깨달을 수 있을까요? 알려주세요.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을 듣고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에바의 이야기가 여러분을 항상 환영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에바의 이야기를 좋아하시고 공유하시고 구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인사하고 또 만납니다.